결국에 지금 같이 있잖아요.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이 순간에 감사함을 느낀다. 네, 그 감정으로 뭔가 눈물을 짓고 있는 여러분들을 보면서도 행복하다는 감정이 더 컸어요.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정말 네. 사실 이 노래 만약에 JX2가 있다면 이 노래 부르겠습니다. 이 노래를 사실 저희가 이 노래를 부르고 싶었어도 좀 힘들었던 게 이 노래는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부르기가. 너무 눈물 많이, 많이 나오고 이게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노래가 저희가 헤어지기 전에 네, 마지막으로 불렀던 한국에서의 노래여서 그런지 몰라도 더더욱 좀 의미가 남다른 곡인데 근데 여러분들 목소리로 이렇게 들어보니까 물론 대기실에서도 들렸지만 여기서 들으니까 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을 한번 할까요?
어제는 저희가 굉장히 뭐라고 하죠? 밝고 굉장히 되게 이렇게 뭔가 기쁨으로 흠뻑 젖은 기분으로 사진을 찍었거든요. 오늘은 어떻게 할까요? 눈물 젖은 느낌으로 할까요? 자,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행복한 감정들을 많이 표출해 주시면 저희가 예쁜 사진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Yes.
오늘 혹시 하고 싶은 포즈 있으세요?
여러분들 하는 걸로 할게요. 뭐가 있을까요?
찍어보세요 한번.